비트코인 이렇게 표기하는데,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기본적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쓰고 있는 가상화폐 시스템이에요. 그럼 블록체인이 뭐냐? 비트코인을 처음 이제 설계할 2009년 당시에는 이제 거래가 이렇게 많이 일어날 줄 몰랐어요. 기본적으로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은행은 모든 정보, 모든 거래 내역을 자기네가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극단적으로 핵전쟁이 나서 이 전산센터가 다 사라졌다. 이거를 백업해놓은 2중, 3중을 백업해놓은데도 다 부서졌다 하면 우리가 은행에 예금해놓은 돈이 대체 찾아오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의 개념은 은행 고객 전원이 고객 전체의 거래 내역을 우리 집에 하나씩 가지고 있자는 거예요. 동일하게 복사해서 가지고 있자. 내 거래 내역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은행 고객이 다 해서 100명이라고 치면 100명의 거래 내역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가상화폐랑 다르게 이거는 은행에서도 쓸 수 있는 개념인 거예요.
그럼요. 블록체인은 훨씬 상위 개념이고.
네.
그렇지만 그럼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데 A의 잔고, B의 잔고, C의 잔고, 그 다음에 A가 B에게 얼마를 보냈나, C가 뭐 A에게 얼마를 보냈나, 이 송금 내역만 복사해서 가지고 있어요. 모든 컴퓨터들이. 각자가 한 대씩 가지고 있고 이거를 계속 복사하기로 해요, 서로. 근데 거래는 계속 일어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신규 거래가 뿅 하고 발생하는데 이 신규 거래를 매번 일어날 때마다 얘가 얘한테 뭐 A가 B한테 보내고 B가 C한테 보내고 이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모든 고객들에게 다 전파를 해주면 너무 오래 걸리고 비효율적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거래 내역을 모아서 10분간의 거래 내역을 모아서 뿅 블럭에다 담기로 해요. 하나의 신규 블록을 생성해. 여기다 다 때려넣어요. 10분간의 거래 내역을 때려넣어서 이 블록 하나를 전파해요.
아.
똑같이 복사해요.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예요. 블럭 하나를.
음.
그러면 자, 지구상에 엄청난 핵전쟁이 일어나서 아시아 대륙이 다 날아갔다고 쳐요.
네.
얘가 한국, 중국, 일본에 있는 고객인데 다 망했어. 그래도 미국에, 캐나다에, 뭐 멕시코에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떤 기존의 은행의 중앙 전산실의 한 대의 서버에만 우리 거래 내역이 저장되어 있던 것보다 훨씬 안전하겠죠. 되찾아올 수 있으니까. 단 한 대만 살아있어.
음.
그게 기본적으로 이 블락을 1분에 한 번씩 만들어서 계속 체인으로 잇는 거예요.
음.
그래서 블록체인이에요.
음.
별게 아니에요. 블록체인 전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10분에 한 번씩 때려놓은 거래 내역을 싹 이어가지고 요 전체를 복사 붙여넣기 한다. 모든 컴퓨터가 나눠 갖는다.
네.
그게 블록체인의 개념이에요.
어.
녹음 잘,
그러면 이제 그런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만든 가상화폐 네트워크가 이제 비트코인인 거고,
네.
비트코인을 처음 설계할 때만 해도 10분간의 거래 내역을 블락 하나에 넣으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문제가 지금 8년이나 지난 거예요. 2009년에 이제 이게 나오고 2017년이 되면서 8년이 지나면서 비트코인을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1메가에 다 못 담는 거예요.
네.
10분간의 거래 내역이 훨씬 많아요. 2009년, 2010년 이럴 때보다 1메가에 채 못 담아서 어떻게 되냐면 거래가 늘어져요. 원래는 이론적으로 10분 안에 송금이 돼야 되는데 막 60분, 70분씩 걸리는 거예요. 진짜 과부하가 걸릴 때는 막 24시간 이후에 이체가 되기도 해요. 말도 안 되죠.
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단점이 있어요. 블락 사이즈가 너무 작은 문제. 그래서 이 단점을 그럼 보완하겠다라고 나온 애가 이더리움이에요.
음,
그래서 2100만 개의 총량을 늘려야 된다. 비트코인의 문제. 그 다음에 1메가의 블락 사이즈를 늘려야 된다. 그래야 거래가 빨라지겠죠. 그 다음에 10분의 최소 거래 체결 시간을 줄여야 된다. 사실은 이더리움 전에도 많은 시도들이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블록체인 2.0이 시작돼요.
음,
이 사이 시간 갭이 이제 한 8년. 이제 이 이더리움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돈, 송금 기능 플러스 스마트 계약을 넣은 거예요. 얘가 스마트 계약이라는 아주 특이한 특수한 기능을 개발해서 넣었는데 이걸 쓰면 사설 금융사를 만들 수가 있게 돼요.
네.
A랑 B랑 뭐 100만 원씩 가지고 있다고 치면 여기에 스마트 계약을 붙여요. Smart contract이라고 붙이면 이 smart contract은 예를 들어서 사설 보험사다 그러면 내일 아침 9시에 서울의 강수량이 10mm 이상일 때 A 계좌에서 B 계좌로 50만 원이 자동이체된다. 이러면 사실은 중간에 은행이나 어떤 금융사 없이도 누구나 사설 금융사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음,
보험, 뭐 예금, 대출, 카드, PG 뭐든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가운데 신뢰를 중개하던 기관을 없애고. 그럼 이런 걸 가지고 뭘 만들 수, 진짜 응용은 너무너무 다양한데 금융으로 시작해서 뭐 이런 멜론 같은 음악을 대체하는 또는 동영상 유통, 뭐 컨텐츠 유통 또는 뭐 계모임을 smart contract으로 구현할 수도 있고 그냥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금융거래, 금전거래를 다 smart contract으로 앱 하나하나로 만들어서 이더리움에 올릴 수 있거든요.
음,
그것 때문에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가지고 이제 올해 초부터 가격이 확 오른 거예요.
음,
왜 이 스마트 계약의 등장을 전후로 블록체인 1.0과 2.0을 나누냐면 기존에 이 비트코인이 할 수 있었던 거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런 계약을 못해. 그냥 A가 B에게 돈 주는 송금하는 역할밖에 없지. 근데 이제 요 smart contract이 들어가면 자동 이체가 되거든요.
네.
신뢰의 중개가 가능해져서 우리가 갑자기 상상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해지죠. 코인 경제는 회사가 이미 돈 잘 벌고 있는 회사인데 신사업을 해요. 신사업을. 근데 이 신사업은 돈이 될지 안 될지 몰라. 근데 회사에 많은 돈을 여기다 넣기는 위험해. 그럴 때 요거에 대해서만 별도로 투자를 받고 싶어. 외부 투자를.
네.
그걸 우리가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잖아요. 기존에 이제 금융업계에서 프로젝트 파이낸싱 하는데 요거에 대한 권리만큼을 토큰으로 만든 거예요. 코인으로 만든 거예요. 토큰 이퀄 코인이거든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회사가 강남에 있는 부동산을 매입해서 coworking space로 만든다. 그러면 그 coworking space에 대한 수익을 6개월 뒤부터 토큰으로 나눠주기, N빵에서 나눠주기로 해요. 그러면 나눠줄 테니까 먼저 우리 토큰을 사가세요. 그래서 무가치한 뭐 coworking 코인이라고 합시다. CO라는 코인을 만들어요, 자기네. 그래서 이거를 투자 설명회를 열고 투자자한테 팔아. 그래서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 무가치한 토큰이지만 설명회에서 6개월 뒤부터 어떻게 수익이 날 거라는 걸 설명을 듣고 그걸 믿는 사람들이 토큰을 사가요. 비트코인을 내고 이더리움을 내고 현재 가치 있는 걸 내고 무가치한 coworking 코인을 사가. 근데 진짜로 얘네가 그걸로 받아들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가지고 한 100억이 모였다고 칩시다. 이 100억을 가지고 진짜 시장에서 팔아서 원화로 바꿔서 강남의 부동산을 사서 coworking space를 진짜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운영을 한 결과 한 3개월 뒤부터 바로 매출이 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6개월 뒤부터 한 달에 뭐 몇 억씩 난다, 수익이. 그럼 그걸 이제 n분의 1 해가지고 이 coworking 코인을 가진 사람들한테 다시 뿌려주는 거예요, 이익을.
음.
그러면 사실은 주식을 가지고 있는 거랑 비슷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효과를 내는데 주식은 회사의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회사의 사업부를 별로 쪼개가지고 주식을 팔 수는 없는데 그러면 자회사로 분리를 해야 되잖아요, 기존의 주식을.
네.
근데 이거는 뭐든지 할 수가 있어요. 개인도 토큰을 발행할 수 있고 회사의 한 사업부도 토큰을 발행할 수 있고 회사 전체가 토큰을 발행할 수 있고 뭐 아니면 동네 마을에서 우리 마을 코인을 만들어 발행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마을 코인 우리 마을 주민들끼리 이 코인을 삽시다.
음. 음.
그래서 그 수익금으로 마을 회관을 지읍시다 하는 공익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지금 토큰 경제의 핵심은 누구나 돈을 만들 수 있고, 기존의 주조권은 한국은행에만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끼리 통용되는, 물론 이게 전국에서 통용되지 않지만 이 돈을 쓰기로 약속한 사람들끼리는 어떤 교환이 가능한, 거래와 송금이 가능한, 그럼 그 토큰이 어떤 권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내가 사업하는, 내가 참여하는 사업부에서 나는 인센티브의 일부가 토큰에 분배된다. 그럼 토큰을 갖고 있는 게 의미가 있을 거고, 그런 식으로 누구나 우리끼리 통용되는 돈을 만들 수 있게 할 수 있는 기술이 블록체인이고, 그럼으로써 가능해지는 세상이 토큰 경제인 거예요.
음. 음. 네.
코인 경제, 토큰 경제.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